スタバックスの方いますかね？
はい。
大丈夫ですか？
はい。
になりますので。
はい。
じゃあ、こちら失礼します。
스타벅스 멤버.
은정이와 언니랑 셋이서 백패킹을 떠납니다. 굉장히 이날만을 기다렸고 기대가 되는 이번 백패킹이에요. 그리고 지금 8시에 출발했고 한 5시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그래서 간단하게 아침으로 커피랑 빵을 사서 출발했습니다.
느껴져?
바람에 차가 흔들려.
특히 이게 근데
아, 위로 높아서 그런가?
응, 맞아.
성냥팔이잖아.
이거 좌회전이나 우회전할 때 조심해야겠다. 언니, 나 하나 더 줘. 이거 아주 위험한 초콜릿이에요.
나 위험해?
아니, 이 초콜릿.
お名前はいいですか？
キムドヨンです。
はい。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今日大人3名様2泊で。
はい。
はい、お支払い後の返金一切できませんが、2泊まとめてご精算でいいですか？
はい。
はい、じゃあ1万円ちょうどでお願いします。
1万円
はい、ではちょうどでいただきます。
만 엔이야.
ご利用初めてだと思うので、マップを1枚お渡しします。
はい。
今日はシャワーやってるんですが、明日はシャワーがお休みになります。
はい。
で、夕方5時以降車両移動ないようにと、再入場も5時までにお願いします。
はい。
はい、ごゆっくりどうぞ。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와, 왔다!
예. 와, 너무 예쁘다.
와, 도착! 드디어 왔어. <laughs> 다들 수고하셨어요.
장장 몇 시간입니까, 운전? 5시간?
5시간 넘었지. 한번 가보고 싶다고 했는데 드디어 왔어요. 되게 꿈 같다. <laughs> 멋있어요. 일단 장작을 먼저 사자. 봉투를 어디서, 여기 있다. 봉투를 자판기에서 구매를 해야 된대. 봉투를 4개 사면 되겠다.
어디 가니?
이거 누르면 돼?
어.
왜 뱉어요?
테트리스를 잘해야 될 것 같아.
최대한 많이 담아봐.
최대한.
이 자리로 정했어요. 너무 멋있죠? 밑에 이거 그라운드 시트를 저쪽으로 좀 당겨봐, 언니. 밑에 거. 맞춰봐. 됐어?
어디 구멍에?
너 그라운드 시트 있지?
어.
그거를 먼저 펼쳐서 팩 박아. 언니가 지금 도와줘. 이거 색깔 파란색은 파란색끼리거든?
어.
거기 무슨 색이야? 노란색이야? 빨간색, 빨간색. 이거 45도로 박아야 된다. 봐, 이게 파란색이거든? 응. 응, 이렇게 파란색이야.
<laughs> 여기 아직 안 끼지도 않았어. 아, 잠깐만. 뒤로 더 갈 수 있어? 거기 문을 아마 열어야 되나? 샐러드 하나 먹어야 되는데. <laughs> 추워가지고 먹겠냐고. <laughs> 만두 두 팩이니까 한 팩 오늘 먹을까?
오뎅에 넣어.
어.
쓰레기통 하나 작은 거 만들자.
어.
뭔가?
안 젖은 거 넣으면 되지.
젖으면 이게 연기가 나.
소원 빌자.
소원 살아서 가게 해주세요. 여러분, 너무너무 진짜 너무 추워서 어제 밤에도 설명도 제대로 못하고 그래서 오늘 아침부터 다시 시작한 거다. 오늘 왔다라고 생각하고 제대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렇게 하면 내가 물을 따라줄게.
두 번 샀어요.
아, 좋다.
어, 너무 좋아. 딱 이 정도 온도에서 그냥 자고 생활했으면 좋겠어.
그니까. 좀 아쉬운 거는 11월에 왔으면 그래도 이렇게까지 춥지 않고 조금 더 즐길 수 있었을 것 같은데. 근데 진짜 좋다. 따뜻한 물 마시니까. 따뜻한 물이 아니죠? 커피. 감기가 심해져서 목소리가 안 나와요.
목소리가 안 나와요. 걸로 내보내.
어? 안경? 이거 지금부터 안경 모자이크 해드릴게요.
해주세요.
그 전에는 이미 나가서 안 되고 지금부터 모자이크 해드릴게요. 제 컨텐츠에서는 모자이크를 원하면 말하는 순간부터 모자이크지 그 전에는 <laughs> 내보냅니다.
저는 모자이크 원합니다.
그럼 선생님은 <laughs>
자체 모자이크.
안 먹고 가면 후회한다는 컵라면 중에 하나예요, 이게. 저 이걸 안 먹어봐서 먹어보려고요. 이 우동을 드실 때는 이거를 먼저 넣고 이걸 나중에 넣으래요. 테이블이 부족해서 캐리어를 가지고 왔는데 나름 갬성 있네. 갬성.
감사.
갬성.
네. 먹어보겠습니다. 맛있어?
너무 맛있어.
유부가 실하네. 유부 두께 봐.
그러니까.
국물이 진짜 맛있어. 아, 그거 국물 한번 먹어. 국물 짜?
조금. 아, 이거.
국물이 없는데요? 볶음면인데?
이거 맛있다. 유즈코쇼 넣었어?
어?
그 맛인데?
응. 시치미에서 그 맛이 나요.
대박. 진짜.
아니, 일본 10년 사신 분이.
비슷한 거 먹어봤는데 이 면발 아니었는데. 맛있다.
맛있죠?
응. 대박.
잘 골랐어.
앞으로 종종 싸드세요.
대박. 이거 사 먹을 듯.
아이씨, 그거 살 거야. 근데 진짜 유즈코쇼 너무 맛있다. 근데 소바 먹고 싶어서 산 거 아니야?
아니.
해가 떠 있으니까 살 것 같다. 너 진흙 조심해.
아, 잠깐!
근데 진흙도 얼어있다. 응. 오, 진짜 너무 좋다. 너무 좋아. 어제 잘 때 죽을 뻔했는데. <laughs> 어제 잘 때 너무 추워서 죽을 뻔했는데 아침 되니까 너무 좋네.
선물인 것 같아.
준비성 칭찬해주세요.
차가워. 차가워.
이것이 군고구마.
드셔보세요.
이대로 먹으면 저는 숯감댕이가 되겠죠?
네. 아주 재밌을 것 같습니다.
진짜 맛있어.
오이시 데스까?
진짜 맛있어. 언니, 잘 오세요. 초를 붙였는데 안 보여. 안 보여. 꺼졌다. 움직이지 말고 가만히 계시면 제가 <laughs> 맞춰서 촛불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미지 언니 생일 축하합니다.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 케이크 위스키. 세상에. 오, 진짜 진해. 우유 맛이 엄청 세. 먹어봐. 맛있다.
칼로리가 보고 싶지 않아. 일본 와서.
칼로리 보면 안 돼. 현타 와. 진짜 눈에 많이 담아놔야지. 지금 시간이 오후 12시 16분이에요. 근데 언니가 어제보다 상태가 많이 안 좋아져서 오늘 밤도 여기서 보내는 게 좀 안 좋을 것 같아서 노을 지는 것만 보고 근처에 있는 호텔 가서 <laughs> 묵어야 될 것 같아요.
야.
으아!
글로 옮겨갔다.
이제 호리니시가 신의 한 수야.
응.
좋은 고기에 호리니시.
이거 아직 안 끓은 거지?
끓었어요.
끓였어. 응.
뿌리는 게 나아, 안 뿌리는 게 나아?
끓는 게 낫지.
얼었어요.
올리브유가 얼은 건 처음 보네. 한 드릴까요?
네.
언니 이거.
곱창이요? 곱창이면 못 먹을 것 같은데.
아니에요. 저 시즈닝 많이 해서 맛있어요.
철수 다 하고 노을 보고 이제 숙소로 이동하려고요. 처음부터 장작 그냥 여기서 살 걸. 그건 어디서 팔았어?
어떤 거?
얇은 거.
아, 내가 위에서 자겠군. 깔끔하죠? 그냥?
응. 얼굴이 셋 다 벌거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자, 오츠카레.